아버지는 돌아가시고, 어? 아들은 병원에 입원하고, 아니 사는 사람이 죽은 사람 풀 깎으러 가다 죽냐고. 무덤 추석날 무덤 찾아가다가 그 정복이 죽고. 우리는 기록해야 됩니다. 우리 기독교의 신자들은 내가 시차 얘기했지만 죽은 사람을 잊어먹고 산 사람을 향하여 영혼을 위하고 살아계신 부모님께 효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아멘.
저희 어머님이 여기 있으면 저희 아버님이 몇 년도 돌아가신지 몰라요. 추도 예배 한 번도 안 했어요. 살아서 한 번도 안 찾아갔어요. 매장을 했지만 장례식 치르지. 그러나 살아계신 어머니에게 내가 최선을 다하지. 이거요. 아론의 무덤 이스라엘에서는 아무도 모세와 엘리야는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 사람을 찾았으면 안 찾아갔어요. 그다음에 기독교는 예수를 믿으면 죽으면 끝장이에요. 예수 믿고 죽은 사람은 어디 갔어요? 천국 갔어요. 안 믿은 사람 어디 갔어요? 지옥 간 거예요. 근데 왜 죽은 다음에 그렇게 매달리냐고요. 어저께도 그 산에 갔더니요, 그 뭐야 장례식 치러갖고 저 뭐야 제를 해갖고 갔더니 그, 그 뭐, 뭐지? 납골당. 아, 납골당 차가 삼십 대인가 있어. 삼십 대. 주말마다 보면 삼십 대 있어요. 이제 추석 때 되면 차 댈 데가 없어요. 일 주차장, 이 주차장인데 공공 꽉 차가는 거. 응? 차가 없잖아요. 어떤 데는요, 차가 가려고 기둥굴에 들어가려면 차가 가기까지 막 대갖고, 어? 들어가려면 한참을 해요. 나는 그 사람들 묻고 싶어요. 당신들 어머니 아버지 살아계실 때 얼마만큼 차려입고 용돈을 드렸으며 설날 때, 추석 때, 생신 때. 요새 젊은이 보세요. 설날 때, 추석 때 어머니 아버지 안 찾아보고 어디 가요? 해외여행 가. 그리고 돌아가신다면 아이고 고고 고고 아이고 그래요. 예수 믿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 있기 때문에 큰 문제예요. 다다 살아계시는 부모님께 절하는 것은 효도지만 죽을 묘 앞에 가서 기도하고 찾아내는 거예요? 우상숭배예요. 이걸 잘 들어야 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한번 찬송가 드리고 모세의 죽음의 뜻을 마치겠습니다. 날빛보다 더 밝은 천국, 그 찬송가가 아, 미찬송가인가? 한번 이백구십일 장 같아요. 이백구십일 장. 날빛보다 더 밝은 천국. 달빛보다 밝은 천국 믿는 마음 가지고 가겠네.
믿는 자 위하여 있을 것 우리 주 예비해 두셨네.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네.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찬란한 주의 빛 있으니 거기는 어둠이 없도다. 우리들 거기서 만날 때 기쁜 날 서로가 대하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이 세상 다 떠난 성도들 하늘에 올라가 만날 때 인간의 괴로움이 끝나고 이별의 눈물이 없겠네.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강명한 하늘에 계신 주 우리도 모시고 살겠네. 성도들 즐거운 노래로 영광을 주 앞에 돌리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아멘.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물어봅시다. 아브라함이 죽을 때 이삭이 아버지 묘에 찾아갔을까 안 찾아갔을까?
글쎄, 그건 모르죠, 우리가.
모르지요. 어, 그 다음에 이삭이 죽은 다음에 야곱과 에서가 아버지 무덤에 찾아갔을까 안 찾아갔을까? 이것도 모르지요.
그렇죠.
<laughs> 근데 그 당시를 사람들이 찾아가는 풍습이 있었고, 두 번째는 멀어서 멀어서 못 찾아갔어요.
그렇죠. 멀어서 못 가니까요.
근데 그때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에는 무슨 사상이냐 믿음이 죽으면 어디 간다?
천국을 간다.
천국 간다. 그래서 그 당시 문화권이 그냥 우리처럼 가까운데 한두 시간 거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멀어서 못 찾아가고, 첫째 그들의 믿음의 사상을 죽으면 천국 가기 때문에 우리 묘에 찾아올 필요 없어요. 산드라 위주예요.
근데 우리 기독교의 장례식을 제가 연구를 해보니까는 역사, 우리 한국의 문화권의 그, 저 뭐야, 제사와 모든 것을 제가 좀 역사를 제가 공부를 해봤거든요. 유교 불교에서 온 거예요. 기독교의 장례식이 아니에요. 기독교의 애식이 아니에요. 아무개 고인의 추도 예배 드리겠습니다. 아무개 장례식 예배 드리겠습니다. 예배는 용어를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께만 드려요. 가, 유가족 이루식, 유가족 이루식. 유가족이 일하는 시라고 말하는 것이 좀 성경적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 성도 여러분들을, 그래서 저는요, 저도 옛날에는 구, 고인 또 추도 예배 드리려면 제가 추도 예배도 인도해 줬어요. 추도 예배를. 그때 이제 그 당시에는 담임 목사님들이고 추도 예배 드리는 집사님들 권사님 많았으니까. 목동 아파트에 가서 이제 주일날에 이 찬송을 불렀어요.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그래서 어떤 청년이 와서 예수 목사님 누가 죽었습니까? 너는 안 죽냐? 별로 목사 다행이네. 그래서 우리 교회 안 나왔어. 그 당시에 목동 아파트 오십오 평 사는 권사님 우리 교회에 나왔어요. 그 남편은 제일동포예요. 일본에 갔는데 세컨도 작은 마을 얻어갖고 일본에 살면서 왔다 갔다 그 권사님 앞으로 오십오 평 아파트를 사줬어요. 오 층짜리예요. 막내 아들은 큰 게 나가고, 그리고 그 큰 아들은 강남 아파트에 사는데 그때 보증금 일억에다가 백만 원에 백십만 원 월세 살았어. 그래갖고 그냥 추도 예배 와달라고 갔어요. 추도 예배 드리고 와서 그가 아직 난리 났네. 죽은 자에게 예배하지 말란 말이야. 기대하지 말란 말이야. 살아계신 어머니는 말이야. 초대도 못하고 말이야. 응? 감기 아픈데 말이야. 강한 새끼는 약 사다 주면서 엄마는 약도 안 사다 줬다고 그냥. 화가 되고 주일날 목사님, 목사님 우리 추도 예배 드리고요. 우리 창조에 나가지 말라고요. 아들들이 왜 그런 목사 처음 봤다고? 응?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을 모든 신앙생활을 어디다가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성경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성경. 우리의 교과서, textbook은 성경이요. 창세기 요한계시록 육십육 권이 우리 교과서예요. 거기서 벗어나면 아무 훌륭해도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장례식도 기독교식으로 하면 죽은 사람 아무도 필요 없잖아요. 집에 썩어낸다고 안 되잖아요. 장례식은 치료돼. 뭐 삼오날 돌아가신 다음에 또 삼 일째 되는 날 또 무덤을 보고 오고, 어? 또 추도 예배도 또 뭐 드리고, 어? 예? 아니야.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그 후손들이 산을 찾아지 않았어요. 추도 예배도 없어. 오직 예배는 하나님께, 예수님께, 성령께 드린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지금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우리 모세의 죽음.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매 야훼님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간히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땅과 서해까지 온 유다 온 땅과 남방과 동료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월까지 보이고 보이시고 야훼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후손에게 주신 한 땅을 보세요. 여기서 보면 지금 모세가 어디 올라간 거예요?
모압 평지에
모압, 모압, 이거 모압 평지 느보산 올라가서 여기 맞은편 어디 올라가서 비스가 꼭대기 일어났어. 비스가 거기가 몇 미터예요? 거기는 천이백 미터예요. 천이백 미터. 지금 아론이 죽은 산을 천구백오십 미터지만을 지금 비스가 꼭대기는 천이백 미터. 지금 모세를 누구랑 같이 갔어요? 혼자 갔어요? 제사장 엘르아살 조카를 데리고 갔어요.
엘레사.
혼자 갔어. 혼자.
혼자 갔어요, 모세가.
혼자 혼자. 우리 하나님은요
음, 그래.
힘든 대로 보는. 아론이 죽을 때는 동생 모세와 아들 엘르아살이 같이 가요.
엘레사.
모세가 죽을 때는
혼자 갔어요.
아무도
혼자 모압 적군의 땅, 적지 땅. 우리나라는 지금 누구와 적군이요? 일본. 일본애가 모든 스포츠 접어 난리나. 축구가 접어 또 난리나. 일본에 두 번만 주면 감독 교체해야 돼요. <laughs> 딴 나라 다 줘도 일본. 오늘 오후에는 여러분들 라면 일본 라면 잡습니다. 저 어떻게 일본 라면 있어요? <laughs> 어, 일본 뭐 불매운동하고 지금 어, 어, 근데 일본 라면 잡어. 그래도 기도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어? 형과 친구 누구다 꼭 올라가서 비스가 꼭대기 천이백 미터예요. 천이백 미터 지금 모세 혼자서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서 다 보이는 거예요. 여기 우리가 어? 길르앗 땅도 보이시고 남다른 곳이 다 보이죠. 정통 신학자가 승부를 봤는데 이 비스가 꼭대기까지 그 멀리 바라보는 데가 백이십 킬로미터 갑니다. 몇, 몇 킬로라고?
백이십
백이십 킬로미터인데 하늘에 백이십 킬로미터 보여주고, 그 뭐, 그 정통 신학자가 그 주석을 달 때에 지금 비스가 꼭대기에 모세가 올라왔는데 지금 여기 기랏도 보여주고 단달이 보여주고 납달리 보이고 에브라임 모세가 다 보이는데 거기에 측정을 해보니까 몇 킬로라고? 백이십 킬로미터, 거리가 백이십 킬로미터예요. 백이십 킬로미터. 이런 백이십 거리를 육신으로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입니다.
망원, 망원경으로는 망원경은
못, 못 봐요. 우리 인간으로 못
백이십 킬로미터인데 망원경으로도 안 됩니다.
망원경은 안 보여. 그죠?
예.
지금 과학적으로도 여러분들
쌍, 쌍안경으로는 돼요. 봐요.
백이십 킬로미터가 보이나?
백이십 킬로미터 쌍안경 보여요?
어,
백이십, 십이 킬로미터는 보이겠지.
십이 킬로미터, 십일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 아직 안 나왔어 아직까지. 응.
십이 킬로미터는
십이 킬로미터 아니었더니 백이십 킬로미터예요. 백이십 킬로미터. 응? 그러니까 망원경이나 쌍안경도 백이십 킬로미터 거리를 못 봐.
사 킬로미터.
저 통일봉에 올라가면은 이제는 질 높은 통일봉 올라가면요, 이북에 모래산이 보입니다.
사 킬로미터.
이북에 평양 모래산이 좀 모래 바다가 보여. 내가 몇 번 봤거든요. 그 기도를 해가면서 햇빛이 쨍쨍 나고 없으면 그 평양의 그, 그 거리가 삼십오 킬로미터인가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 그래요. 근데 백이십 킬로미터를 아직까지 볼 수 있는 그걸 기구가 아직, 아직 안 나왔어.
못 봅니다.
근데 그 신학자가 쓰기를 거기서 보는 게 백이십 킬로미터 지금 하나님 보여주는 거예요.
사 킬로미터가 힘인데 보입니까?
근데 모세가 죽을 때 눈이 흐려졌다 안 흐려졌다? 안 흐려졌어. 근데 그럼 어떻게 보냐 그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걸 뭘 받아들여야 돼요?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과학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봐야 돼.
믿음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할 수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모세는 죽을 때 눈도 흐리지 않았다는 걸 모세의 눈을 하나님께서 백이십 킬로미터 볼 수 있도록 또 눈을 역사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그 순간에도 볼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신학자, 정통 신학자야. 아주 보수 신학자입니다. 그 신학자는 술 먹어도 안 되는 신학자예요. 그 신학자가 쓴 주석을 읽어보니까는 비스가산 꼭대기에서 지금 여기 납달리, 에브라임, 므낫세 다 보이는 게 백이십 킬로미터다. 뭐라고 주석했냐? 하나님을 육신으로 볼 수 없지만은 하나님을 백이십 킬로미터 볼 수 있는 눈을 지금 모세에게 뭐 했다?
주었다.
역사를 하셔갖고 인도하셔 보여줬다 그 말이에요. 저는 그 주석을 읽어보고 내가 은혜를 받았어요. 모세는 지금 쓸쓸히 백, 천이백 미터 지금 비스가산 꼭대기에 있어요. 너도 열두로 돌아가라. 왜? 브리바에서 누구를 믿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능력을 믿게 하는 거예요. 반석에 물을 내라! 명령을 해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막 물 달라고 화가 나니까 반석을 두 팍팍 지판을 쳐갖고 우리가 우리가 이 반석에서 내 물을 내주었다. 어떻게 모세와 아론이 물을 냅니까?
모세는요, 혼자서 죽었어요. 찾아올 사람도 없어요. 쓸쓸히 죽었어요. 모세가 그 천이백 미터 올라갔을 때 얼마나 힘들었어요. 시내산 높이가 이천구백팔십 미터입니다. 시내산 높이가요, 이천구백팔십 미터. 우리 사모님하고 이천칠 년도 시내산 올라갈 때 세 시간 오십 분 걸렸어요. 거기를 지금 못 가요. 이천칠 년 올라갈 때 꼭 새벽에 올라가, 새벽에. 새벽 한 시, 두 시. 낮에 못 올라가. 왜? 낮에 올라가면 모든 다 포기를 해야 돼요. 험악해요. 그래서 그 당시만 해도 시내에서 올라가면 꼭 새벽에 올라가고, 그리고 내려올 때는 두 시간 오십 분 걸렸어요. 올라갈 때는 세 시간 오십 분, 내려올 때는 몇 분 걸렸다고? 두 시간 오십 분. 내려가는 두 길이요. 한 길은 쭉 새길이 생기고, 하나는 교단이 삼천이백 개. 가져가래요. 여기 지금 교단이 삼천이백 개가 있고, 길로 내려가는 시간. 그걸 선택을 여러분이라. 그러나 맨 밑에 내려가면 한 군데 만나게 돼 있대. 나는 얼른 내려갔을 것 같아요. 길로 내려갔을 거예요. 계단 삼천이백 개 계단으로 내려갔을 것 같아.
선생님 신기하다.
삼천이백 개 계단을 내려갔지. 나는 또 용감한 사나이잖아. 어? 나는 또 모험 있는 사람이잖아. 내가 먼저 내려갔을까? 우리 사모님 먼저 왔을까? 내가 먼저 내려왔어. 나와 가지고 가는 세 사람이 네 사람이야. 다 핑길로 갔어. 예? 삼천이백 계단을 내가 내려왔어요. 근데 요번에 가이드 그 집사님이 하는 말이 시내산을 육십 번을 오르락내리락 했답니다. 요번에 이스라엘 가는 그 가이드 집사님을 그 다음에 대학교 관광학을 했대. 그래서 이제 어, 시내산을 그때 막 오르고 이스라엘 하고 그래갖고 시내산만.